중생들이 자기를 다스리는 자는 세상을 지배하는 자보다 위대하다. 화를 품는 것은 불덩이를 움켜쥔 것과 같다. 타인을 해치려 하나 결국 화상을 입는 것은 자신이다. 가볍게 날고 싶다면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라. 인내심을 가지라. 그대가 찾는 길은 결국 그대 안에 있다. 중생들이여, 모든 것은 제때에 온다. 옛날 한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조급해하며 매일 땅을 파헤쳤다. 그러나 씨앗은 서둘러도 꽃 피지 않고 물은 떠밀어도 먼저 강을 건너지 않는다. 그러니 중생들이여, 인내하라. 인내는 가장 어려운 수행이지만 끝내 미소 짓는 이는 끝까지 견딘 자다. 약한 자는 복수를 품어 스스로를 태우고 강한 자는 용서로 불길을 가라앉히며 지혜로운 자는 다툼을 지나쳐 마음을 지킨다. 한 마을에 두 형제가 있었다. 형은 옛 원한을 품고 모든 것을 망쳤고 동생은 서로 용서하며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대의 길을 막는 두 가지가 있다. 시작하지 않는 게으름과 끝맺지 않는 흔들림이다. 오늘 시작하고 시작한 것을 마쳐라. 옛 스승이 한 제자에게 말하길, 지금 시작하지 않는다면 내일도 너는 같은 자리에 서 있느니라. 내면의 폭풍을 멈추려 애쓰지 말라. 바람을 붙잡으려 안간힘 쓰는 이는 그 바람과 싸우며 지치느니라. 마음을 고요히 하면 폭풍은 스스로 지나간다. 한 선비가 폭풍 속에서도 않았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살펴라. 언젠가 그대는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서서 함께할 사람들과 함께